비교급. 비교급이란 형용사, 부사가 취하는 어형 변화 중 하나로 두 대상의 정도가 다름을 비교하는 표현. 비교급의 용법. 일. 우등 비교. 비교 대상 둘 중 한쪽이 다른 쪽보다 그 정도가 더할 때 사용. 형용사, 부사 플러스 er 플러스 than. More 형용사, 부사 플러스 than.
She is smarter than her brother. Smarter than.
그녀는 오빠, 남동생보다 더 똑똑하다. 이. 열등 비교. 비교 대상 둘 중 한쪽이 다른 쪽보다 그 정도가 덜할 때 사용.
Houses are less expensive in the north than in the south. Less expensive.
주택은 남부보다 북부가 덜 비싸다. 비교급의 강조.
Very.
가, 아닌
Much. Even. Still. Far. A lot.
등을 사용하여 강조함.
Light travels much faster than sound. Much.
빛은 소리보다 훨씬 빨리 전도된다.